보니까 좋다. 와, 여러분들 여기가 베놈이래요. 베놈. 비놈인가? 와, 이게 한 달 월세가 얼마나 할라나? 이백, 이백오십. 비놈, 비놈. 여기 베트남 상류층이라 이래 다 산대요, 여러분들. 와, 이백오십 정도 한대요. 안에 보여드릴게요. 이백오십 아파트. 아. 와, 여러분들 여기 몇 층까지 있어? 아, 아니야. 맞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여기 비놈 입구래요. 여기요. 와, 대박이다. 비놈 입구가 넓네.
음.
어.
아, 꺼테. 어, 꺼테 있어.
여러분들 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어.
방 네 개라고 보여드릴게요. 와, 와, 여러분들 거실 월세 이백오십이요. 와,
여기 한 달에 how much? 뭐?
여기
Một ngàn bảy.
여기 그거 뭐지?
아, 백칠십, 아, 천칠백 달러.
그건 것 같아요. 백칠십, 백팔십 밖에 안 하네. 방 네 개짜리가 여러분들 백칠십 밖에 안 한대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싼데?
사천만 동 정도.
이백, 이백이잖아. 사천만 동이면.
어, 사천만 동.
어, 이, 와, 방 하나씩 구경 좀 할게요. 여기는 작은 방 같아요, 여러분들. 작은 방. 석하나, 잠시 방 하나씩 구경 좀.
응.
여기는 방, 오, 침대도 다 있네, 방마다. 여러분들. 어. 거실이다. 와, 방 세 개.
저 통역사예요, 여러분. 아주머니가 통역사냐고 물어봐가지고.
어, 통역사라고 해줘. 와, 방 네 개. 야, 근데 어, 좀 작다고 좀 전해주라.
좀 작은 편이긴 한 것 같은데. 있고.
뭔가 좀 작네요, 여러분들.
Cô phòng lớn nhất của mình
어. 여러분들 여기는 보증금이 없대, 베트남은. 여러분들.
그러면은 보증금이 사백만 원에 월세 이백만, 보증금 사백만 원.
<coughs> 사백만 동. 아, 현금으로.
음.
우리나라도. 근데 보증금 없다며.
그리고 두 달치.
아, 두 달치는 미리 내놓고 그냥.
그렇지, 미리 내놓고 그 다음에 그때부터 살고 나갈 때 고장난 거 없으면 그대로 돌려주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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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했다, 딴데.
Này, chủ nhà người Hàn Quốc.
아, 아 한국 사람이 주인. 오, 작은 거 같은데 여기.
여기는 뭐 작아.
아, 여기 또 있네 근데.
오, 여기 방, 와, 크게.
크긴 크. 여기 bao nhiêu mét vuông?
방이 존나 크네.
백칠십이면은 삼, 오십,
여기는 가격 얼마 때래?
오십사 평 정도 되네.
오십사 평인데 얼마인데?
뭐
Hai ngàn rưỡi.
하이나인. 아, 이천오백, 이천오백 달러.
이백오십?
근데 지금 여기 다, 자, 다 들어올 거라고 아직 안 들어온 상태라고 하거든요.
어.
편의시설 같은 저기 뭐야 침대랑 뭐 이런 거는
아. 침대라 이런 거 다 내부 풀업이야. 여기는 베트남은 다.
풀옵션이지, 풀옵션.
라라라라라 라. 와, 존나 크네 진짜.
야, 이런 데 살면은 여자애들 끔뻑 죽지.
아, 진짜.
이런 데 살면.
와. 석하나, 우리 베트남 오면 반반해갖고 우리 여기서 살래?
view도 좋네.
어, 반반해갖고 살래? 맞잖아. 방 세네 개면은 반반해도 되잖아.
밤, 밤 낼 돈이 있을라나 모르겠네.
너 돈 많잖아 이 새끼야.
아, 돈 많아.
와. 오, 수압 좋아 좋아 좋아. 자, 변기 한번. 오, 여기 베트남 비데예요 여러분들. 비데 보실래요? 아, 아 씨발 물에 아, 아 씨발 똥구멍 깔아. 와, 경치 봐. 와,
야, 공원 죽여준다.
여러분들 경치가, 와, 경치 보세요. 와,
음.
와, 경치가 오진다.
전기가 오십억짜리.
오십억짜리. 쫙 다 보이네요.
와,
이런 데 살면 좋겠다 진짜. 이백오십에 맞지.
좋아하지 사람들 다 파티하고 그러고 있어.
비놈이 했다. 와, 근데 여러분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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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공지 못하네.
저 좀 기분 파잖아요. 아, 넘어질 뻔했어. 뭔데 여기는 여기는 얼마짜리란데?
알았어, 문자.
어, 별로다. 아까 아까 보니까 아까 방이 너무 좋았어. 야, 여기가 랜드마크라고. 비놈의 랜드마크. 비놈이 랜드마크 동도 있고 이런다는데 얼마인지 몰라요. 어, 별다른 게 없어. 감흥이 없다. 어,
그러니까 골든리버를 가서 방을 보고 와서 다시 골든리버라는 아파트가 또 따로 있어 거기도.
어, 골든리버도 동이야. 어, 가보자 거기.
오케이 오케이 골든리버.
더 볼게요 여러분들. 와, 랜드마크 좋다.
야, 그래 좀 고급스, 좀 더 고급스럽긴 하네.
어. 와, 지금 내 수준에. 와, 여기가 좀 고급지다. 아까 그거보다 랜드마크가 맞죠 여러분들? 야, 여기는 얼마래?
Dạ.
아, 네,
한
Dạ, căn này là hai nghìn ba trăm đô bao phí quản lý. hai nghìn ba trăm đô.
아, 이천삼백 달러.
이천삼백 달러, 이백삼십이네요, 여러분들.
한 사천 달러 정도 하는 거 있죠? 야, 너무 달러.
와, 여기가 훨씬 낫다, 맞죠? 와, 죽인다. 이백삼십만 원에, 맞죠? 와, 야, 진짜 개 죽인다. 여러분들 진짜 오면은 세탁기도 여기 있고, 맞죠? 근데 그냥 여기 사는 거주자는 공짜잖아, 이거 다 시설.
그렇겠지?
어. 한국의 모든 거 정리하고 일로 베트남으로 이민 온 국민입니다.
내일은 볼 필요 없으니까 여러분들 오늘이 마지막이지.
어, 맞지? 별론데.
Alo, dạ nghe anh ơi.
몰룸 아니야? 이거는 좀 싼 거 아니야? 지금 사람
이거 이천삼백 불.
여기가 이천삼백 불이라고?
아니, 방이 하나, 둘, 세 개 있는 방 세 개. 아, 여기 거기네. 내가 왔던 데네 옛날에. 아, 이거 에어비앤비네. 에어비앤비네.
씨발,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딱 봐도 두 명씩 놀러 왔네. 뭐야, 이거 콘돔이야? 아니다, 세 명이네, 세 명. 석하나 세 명이 있었다.
아니.
대단하다, 대단해.
야.
에어비앤비에 쓰리룸 잡아서 세 명 이렇게 딱 있어서 그거네.
그러면 충분히 뭐 놀만하지 같이.
콘돔 아니야? 아우씨.
피가 났나 본데?
아, 나 슈발 더러워. 야, 나가자, 여기. 아, 방 보지 말자. 써는 보단 여기가 나, 여기, 여기 이름 뭐라고? 베놈 말고.
골든 리뷰.
골든 리뷰가 낫긴 나는데.
골든 리버.
이렇게. 안녕하세요, 엄삼용입니다. 오늘은 여기 호치민의 골든리버 아파트 월세 사백오십만 원짜리 한번 보러 가시죠.
Dạ đúng.
피아노도 있어. 와. 여기에 커튼도 이렇게 다 이렇게 되고, 여기 딱 보면 view가 여러분들 view 보세요, view.
Dạ, cái này tầng cao.
와, 상위 일 퍼센트가 사는 집이네요. 피아노도 여기 있고. View 죽이네. 방 한번 봐야겠다. 방 또 볼게요, 여러분. 고급 이거야. 고급 촌농 같은 거. 여기 보면 말도 있고. 여기 일자로네. 와, 여기 보면은 도자기랑 오백만 원짜리지. 와, 화장실도 수압도 한번 볼게요. 와, 수압도 죽이네. 이게 오백만 원짜리지.
아, bao nhiêu?
여기 보면은
Dạ, một trăm sáu mươi mét vuông.
một trăm sáu mươi mét vuông.
Dạ.
오십 몇 평이고 오십 한 삼 평?
Nó có cái phòng để đồ.
오십삼 평. 여기 불 한 번만 켜봐도 되나?
Bao nhiêu tiền? Bốn nghìn, bốn nghìn đô la, năm nghìn đô la.
여기가 옷방.
Dạ, thì hiện tại là bốn năm nghìn đúng.
옷 이렇게, 옷 이거, 옷을 이렇게 하네요.
Bao nhiêu tiền một tháng?
야, 그리고 이게 소재를 여러분들 존나 좋은 걸로 한가 봐.
오천 달러.
여기 봐봐.
여기는 오천 달러라는데 오천 달러?
오천 달러면 오백이십 정도 하네, 여기가 집이. 와, 여기 베란다도 따로 있네. 방 안에 베란다가 따로 있네, 여러분들. 꽃도 이렇게 키울 수 있고.
어. 야.
Có coi qua bên Central Park chưa?
오, 어, 센, 뭐라, 뭐라 한대.
Bên Central Park.
여기도,
Ở bên bên Central Park.
여기도 화장실도 있고.
Đúng rồi, cao hơn anh. Tại bên này đang làm nhiều nhiều
아,
와, 여기 봐봐.
nhiều tiền cho cái căn này ảnh làm hết
여기는 뭐 식탁 있고, 여러분들 여기 뭐지?
cái đồ trong là đắt tiền.
그냥 밥 먹는 그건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Dạ.
어.
이거 다 한번 돈 들어가가지고 엄청 비싸대.
Có phòng làm việc riêng luôn.
중심이어가지고.
와, 중심이고 이래서 비싸다.
아까, 아까 비놈이랑 다르게
어.
Là phòng master.
여기 중심지여가지고.
중심지. 와, 화장실 여기 있고.
호텔이네, 호텔.
거의 호텔급이에요.
Phòng nào cũng có view hết.
Mình ở mấy người? Ở mấy người?
이렇게 보면 식탁.
아, 만 원.
Ba người.
어, 항실 그건데요. 여러분들 항실 그거네요. 딱 가봐. 여기 보면
Em mở mở cửa sổ ra bên này.
Dạ có.
뭐라는데 육백만 원.
한 육백만 원 정도 하네. 오천 달러면 육백만 원. 일억 이천, 일억 이천.
어. 여기 와, 식탁, 식탁이 깔끔하네요. 여기도 딱 여기 앉아서 술 한잔 먹으면서 여러분들 경치 보기 딱 좋네요. 여기 보면은 여기 술 한잔 딱 해갖고 보증금은 아예 없어요. 여기는 두 달치 월세 먼저 내면은 베트남은 보증금은 없답니다. 두 달치 월급만 내면 된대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 어. 아, 이거는 여러분들 리뷰해 주려고 본 거예요, 여러분들. 당연히 내가 돈이 어디 있겠냐, 이거는. 리뷰해 주려고 본 거지. 그냥 낭만적이네. 낭만적이야, 여기 보면. 와, 대박이다. 나 고민 좀 해보는 척 해야 돼. 나 여기는 못 들어가. 돈, 일단 <laughs> 미안한데 유튜브용이지. 내가 씨발 이런 데를 어떻게 사냐. 백만 원짜리도 간당간당하겠다.